십일 년 만에 열리는 제삼 차 남북정상회담. 이게 정말 실화냐 싶을 만큼 기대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. 오전 열 시경에 시작할 회담이지만 아마도 밤 늦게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하죠. 이십칠 일 진행될 회담 일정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. 이 그림은 회담이 열리는 판문점 공동경비구역을 간략히 나타낸 지도입니다. 가운데 군사분계선이 그려진 게 보이시죠? 아마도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전용 차량을 타고 오다가 통일각 혹은 판문각 쪽에서 하차할 것으로 보입니다. 하차 이후부터가 핵심인데요. 전 세계가 가장 주목하는 장면 중 하나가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군사분계선을 넘어서 남측 땅을 처음 밟는 바로 그 순간일 겁니다. 그때부터는 중계 카메라부터 시작해서 남측 기자단의 취재가 본격적으로 이뤄지는데요. 전 세계로 이 장면이 생중계되면서 우리 모두가 역사의 한순간을 생생하게 라이브로 볼 수 있게 되는 거겠죠. 군사분계선부터 회담이 이루어질 남측 평화의 집까지는 그 거리가 이백오십 미터 정도인데요. 아마도 걸어서 이동할 것으로 관측됩니다. 특히 문 대통령이 군사분계선까지 김 위원장을 마중 나갔다가 역사적인 첫 악수를 나눌 것으로 예상되고요. 이후 자유의 집 마당에서 공식 환영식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 환영식에선 김 위원장이 국군 의장대를 사열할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. 환영식이 끝나면 평화의 집으로 이동을 해서 확대 회담을 가질 텐데요. 이거 다 끝나고 나면 꼬르륵 하고 배꼽시계가 울릴 타이밍이죠. 하지만 공식 일정에는 예고되지 않은 것으로 볼 때 이 오차는 아마 각각 따로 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. 오후에는 오전 확대 회담에 이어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간의 단독 회담이 진행됩니다. 회담 후 열리는 환영 만찬의 주 요리는 평양 옥류관 냉면입니다. 판문점 통일각에 제면기를 설치해서 바로 뽑은 면을 신선하게 배달할 것이라네요. 모든 회담이 종료되면 공동 합의문이 발표될 예정인데요. 어떤 내용이 담길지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심혈을 기울여 준비해온 회담인 만큼 이번 기회를 통해 종전이라는 오랜 염원을 이룰 수 있을지 이십칠 일 똑똑히 지켜봐야겠습니다.